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려주셔서 이 새벽에 눈을 뜨게 하시고 심장이 뛰게 하시고 호흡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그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의 생명 들고 이 새벽부터 하나님 만나기 위해 나왔으니 우리를 강력하게 만나 주옵소서. 특별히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 음성 들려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를 붙들고 간절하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나라 살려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성경적 가치관이 드러나게 하시고 특별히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두려워하는 마음 주셔서 잘 그 자리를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대전중앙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 정말 목마른 심정으로 이 자리에 나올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믿지 않은 영혼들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복음을 듣고 더 살아나게 하시고 특별히 낙담하고 절망하고 어려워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런 영혼들이 있다면 이 자리에 나올 때마다 힘을 얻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또 생계의 곤란함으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고치시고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를 만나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말씀 찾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구 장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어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고요, 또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세밀하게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창세기 삼십구 장의 말씀을 같이 읽었는데요, 유혹 물리치기, 유혹 물리치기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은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에, 특별히 보디발의 집에 팔려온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그냥 글로만 읽어서 그렇지 요셉의 심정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배신감, 분노, 걱정, 두려움, 아마 잠도 오지 않았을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형들이 나를 생판 모르는 이곳에 종으로 팔아버릴 수 있을까? 그래도 다행인 게 요셉이 거기에서 주저앉지 않고요, 하나님이 도우셨고 또 자기 특유의 성실함과 지혜로 이 보디발의 집에서 인정받습니다. 자, 그 이야기가 사 절인데요. 한번 보실래요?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러니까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자마자 이렇게 인정받은 게 아닙니다. 그가 팔려간 게 열일곱 살 정도 되고요, 이 년 동안은 감옥에 있었고요. 그리고 그가 애굽의 총리에 올랐을 때의 나이가 서른 살 정도 됩니다. 그러니 꽤나 오랜 시간 보디발의 집에서 성실하게 일했고 드디어 인정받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힘도 생겼고 잘 나갑니다. 자, 그런데 꼭 이럴 때 문제가 생기죠. 오늘 말씀 칠 절에 보니 치명적인 유혹이 그에게 찾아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자, 이 이야기는 단순하게 성적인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젊은 요셉에게 여인이 유혹하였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드디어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살다가 어느 정도 가정 총무가 되어서 인정받는 위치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집의 여주인의 청을 거절하면 그 영향력을 상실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셉에게는 꽤나 어려운 제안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 여인이 성적으로 유혹했다 정도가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던 영향력과 권력을 모두 다 잃을 수도 있는, 자, 그런 사건이에요. 근데 다, 다행인 것은 요셉이 이 유혹을 잘 뿌리치고 물리칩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가 오늘 한번 같이 살펴볼 부분입니다. 우리도 역시 이 땅을 밟고 살아가면서 수도 없이 많은 유혹 앞에 서 있습니다. 아직은 우리가 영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마지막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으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유혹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럴 때마다 오늘 요셉처럼 잘 이겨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거룩의 능력을 회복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러면 요셉이 어떤 방법으로 물리치는지, 자, 크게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비결은 하나님을 의식하는 태도입니다. 자, 하나님을 의식하는 태도예요. 자, 여주인의 유혹에 넘어가서 이 보디발의 아내를 건드리면 자, 누구에게 범죄하는 겁니까? 보디발에게 범죄하는 겁니다. 아니, 남의 아내를 건드렸으니 당연히 그 남편에게 범죄하는 겁니다. 일차적으로. 자, 그런데 오늘 말씀 구 절을 보면 요셉의 입에서 가장 먼저 튀어나온 말이 조금 독특합니다. 자, 구 절을 한번 다시 보세요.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요셉이 생각에 그 여과를 거치지 않고 바로 입에서 튀어나온 말이 아주 독특합니다. 어, 내가 당신을 건드리면 당신의 남편에게 죄를 짓는 겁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어찌 내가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을 건드리면 바로 나온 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어떻게 산 게 분명합니까? 어, 어디에 있던지 간에, 무슨 상황이든지 간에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갔던 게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혹의 상황에서도 누가 가장 먼저 떠오른 겁니까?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내 옆에서 함께 하신다. 그런데 어떻게 제가 당신의 이 제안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거죠. 모든 순간 하나님이 보고 계심을 의식해야 유혹과 죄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혼 초기에 책상을, 제 방을 하나 얻고요, 책상을 놓는데 이 방문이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 그 벽에다가 책상을 붙여서 놓는데, 그렇게 하면 방문을 제 등 뒤로 놓는 겁니다. 그러면 뒤에서 누가 들어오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책상을 바꿔서 방문 쪽을 바라보게 했고, 등을 벽으로 둬서 이렇게 누가 들어올 수 있게 보는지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아니 뭔 딴짓 하려고 이렇게 다른 사람 들어오는 것을 보려고 책상을 배치하냐, 그러면서 제 등 뒤에다가 조그만 인형 하나를 딱 걸어두고 갔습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항상 내가 지켜보고 있다. 항상 내가 지켜보고 있다는 걸 기억해. 그런데 이게 저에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책상에 앉아서 아, 나 좀 일 좀 해야 될 것 같아, 어, 설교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다가 딴짓할 마음이 들다가도 인형을 보면 아, 그래, 지켜보고 있지 하면서 저를 지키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요셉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이 내 옆에서 보고 계셔. 이걸 항상 의식해야 우리가 딴짓 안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유혹과 죄에 빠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죠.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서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비결은 유혹이 되는 자리를 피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칠 절, 시작하는 칠 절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무엇을 합니까? 눈짓하다가 동침, 동침하기를 청하니. 한 번만 눈짓한 게 아닙니다. 여기서 눈짓하다가는 미완료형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우리말식으로 번역하면 계속해서 매일같이 자주 눈짓하면서 요셉을 유혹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 십 절도 한번 다시 보실래요? 여인이 어떻게 해요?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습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요셉이 이렇게 말하였는데도 주인의 아내는 날마다 끈질기게 요셉에게 요구해왔다. 저는 이 단어가 무척이나 와닿았습니다. 날마다 끈질기게 요셉에게 요구해왔다. 이게 죄의 유혹의 특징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한번 뿌리치면 내일은 다가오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연약한 부분 오늘 한번 이겨내면 내일은 승리할 수 있습니까? 그 다음은요? 장담하실 수 있습니까? 사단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끊임없이 공격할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이 보디발의 아내가 마치 죄의 유혹과 너무 닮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사단 너무 잘합니다. 돈에 약하십니까? 사단은 계속해서 건드릴 겁니다. 권력에 약하십니까? 사단은 계속해서 건드릴 거고요. 성과 또 명예에 약하십니까? 사단은 계속해서 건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아마 제일 잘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조금 비겁할 수도 있지만 그 자리를 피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십 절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이 일이 반복되니까 요셉이 쓴 방법은 피해버리는 겁니다. 처음부터 아예 그런 일을 만들지 않는 겁니다. 저에게 아, 아이가 둘이 있는데요. 둘째 아들이 이제 세 살인데 편의점에 환장합니다. 그러니까 편의점 진짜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둘째 아들이 사람에게 잘 가지는 않는데 혹시 데려가고 싶으면 편의점 갈까? 그럼 손잡고 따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편의점 가는 걸 좋아하고 간식 사는 걸 좋아하는데 너무 자주 가서 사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한 한두 달 전쯤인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집 가는 길 쪽에 편의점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지나갈 수가 없는 거죠. 아무리 설득하고 아무리 처음부터 오늘은 절대 안 된다, 너무 많이 먹으면 이빨도 썩고 좋지 않아. 그런데 지나가면서 보면 지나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차를 태워서 가든지 아니면 돌아가야 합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가랴? 괜히 나오는 속담이 아닙니다. 여러분 약하신 부분 잘 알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앞에 서면 흔들리는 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피하셔야 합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비겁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저 이 부분에 참 약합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제가 가지치기 하렵니다. 제가 피하렵니다. 오늘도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살아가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셉이 유혹을 물리쳤던 두 가지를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우리에게도 적용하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연약합니다. 마치 베드로가 말했던 것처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는 두렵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제가 지혜롭게 피하려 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살아가며 거룩의 삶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셔서 그 말씀 붙들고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유혹 속에 살게 됩니다. 이 땅을 밟고 살게 됩니다. 하나님, 지혜 주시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때에 따라 또 피할 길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셔서 넉넉히 승리하며 거룩의 능력을 회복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한 오늘 우리 교회와 또 우리 나라를 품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 믿는 자들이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며 특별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성경적 가치관이 발현되고 드러나는 그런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오늘 목자, 목장 개강 및 일일 수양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단 하루이지만, 하나님 단 한 번이지만 이 시간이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 나오게 하시고 특별히 강사 목사님을 통하여 주어지는 말씀을 통해 함께 찬양하고 기도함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다시 한번 회복되고 일어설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있을 행사와 또 우리 교회와 우리 나라와 말씀 붙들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특별히 특별히 오늘도 요셉의 삶을 통하여서, 요셉이 참 힘들지만 그 일생을 통하여서 그가 죄를 물리치고 유혹을 물리치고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려고 했던 그 모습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늘도 찾아오셔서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가 연약한 부분이 있다면 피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남을 험담하는 일이 너무 연약합니까? 주님, 그 자리를 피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에 유혹되어 넘어갑니까? 주님, 그것을 피하길 원합니다. 돈에 넘어집니까? 또 물질에 넘어집니까? 명예와 권력과 모든 것에 넘어집니까? 하나님, 그것들을 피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어디에 있든지 간에 내가 혼자 있던지 또 남이 보지 않던지 어느 곳에 있던지 하나님이 내 옆에서 보고 계신다는 생각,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연약함을 회복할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를 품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우리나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이 연약합니다. 하나님 연약합니다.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만들어 주옵소서. 위정자들에게 국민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주셔서 자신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믿는 자들이 나라를 품고 엎드려 기도하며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찾아오시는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또 우리 교회를 놓고 기도합니다. 오늘 목자 일일 수양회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을 사역들이 개강합니다. 시니어, 목장, 또 우리 양육훈련, 제자반, 성장반, 사역반, 여러 사역들이 개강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이 가을 사역을 붙들어 주옵소서. 가을이 풍성히 열매 맺듯이 우리 교회의 사역 가운데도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오늘도 우리 교회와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다시 일어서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오늘 하루를 새벽을 맡겨주셨으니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를 깨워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매주 금요일은 특별히 성도들의 가정과 목장 사역, 그리고 목장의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마다 사랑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모마다 축복의 언어를 주시사 서로 격려하며 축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목장에 속한 모든 가정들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마다 예배가 회복되고 사랑이 넘치게 하옵소서. 병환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회복의 은혜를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가정과 목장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다시 외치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목장과 가정과 삶의 터전과 모든 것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교구, 목장, 그 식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